야, 내가 해볼래 이거.
니 왜 이제 찍기 시작하는데?
이거 맞지?
아니.
나봐, 나봐, 나봐. 나봐, 나봐.
이것도 떼야지.
이거는 하나고 이렇게 나는 잘못했잖아.
야, 찌푸린다.
어이, 놔둬, 놔둬.
돌매.
짠.
그다음에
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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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꺼라고.
아니야,
많이 아파, 많이 아파.
쌤 떴어.
야, 찍으라고. 좀 찍어라.
찍고 있다.
뽑히지?
찍으면서 딴 애랑 싸워. 하지 마.
민지야, 뭘 하지 마.
너 근데 180 달라진 거 아니? 아니야. 그 장인 동영상 본 이후로 진짜 달라졌어. 아니, 오렌지 주스 준다고.
니 오렌지
어디야, 민지가 니한테
아니, 엄마가 쌤한테 맨날 전화해서 물어보고.
야, 그리고 어디가 플러스인지 어디가 마이너스인지 확인해. 요 오이 오죠.
네.
여기도 오죠.
쌤 주스 마시고 싶대요, 민지가 자꾸. 쌤, 민지가 이만큼 마셨어요.
잘한다. 뭐, 아직도 안 됐나?
동영상 맞지?
그러면 너들은
나중에 니도 찍어줄게.
얘는 주스 마셔도 돼요?
그러면
얘는 안 되죠? 쌤, 차라리요. 민지가 자꾸 달락하니까 물에 다 버리고 음료수를 여기 채워줄까요?
얘는 성공했어?
쌤, 민지가 저희 둘은 마셔도 된대요. 민지야, 너 마셔도 되죠? 바보!
계속 안 되나?
이거 먹어도 돼요? 그래.
야, 실험은요 12시 10분까지.
자, 민지 마시세요. 그럼 닫아, 닫아. 닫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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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.
동영상 찍고 사진 찍어라. 어?
민지 이거 물 다 마시면 음료수 여기 꽉 채워줄게. 물 다 마시면.
야, 이거 물 다 마시면 오줌.
지금 실패하고 있습니다.
버려야지.
쌤, 저희 물 다 버리고 올게요.
뭐 하는데 지금? 발. 의자 발.
This is